여러분 반갑습니다. 후니언입니다. 제가 오늘은 올리브영 쿠션 8종 리뷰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평소에 매장을 가면 아, 이거 한 번쯤은 써보고 싶은데 뭔가 구매가 망설여지는 뭔가 리뷰 영상을 보지 못했던 그런 제품들을 모아서 가지고 왔으니까요. 지금 바로 후니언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호! GIVERNY 밀착 시폰 쿠션 02 차분한 피부. 이제부터 반반 발라볼 건데요. 제가 GIVERNY 2종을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초크초크, 여기는 세미 매트. 저는 초크초크부터. 일단 퍼프는 굉장히 고급지게 들어가 있고요. 만졌을 때는 기공감이 느껴지는 풍성한 듯한 느낌이에요. 뭔가 쫙 빨아들일 것 같은 느낌? 빨아들이고 수분감 팡팡팡 터뜨려지는 느낌. 안에는 이렇게 스펀지 타입으로 되어 있네요. 한번 가볍게 찍으면 이 정도 나옵니다. 얼굴에 바로 사용해볼게요. 오, 확실히 수분감 있는 타입이라서 바르자마자 지금 촉촉한 게 느껴지죠? 그리고 굉장히 쿨링감이 있어요. 여름철에 또 이런 쿨링감 있는 타입들 괜찮거든요. 어머, 얘는 커버력이 있고 지금 색상 같은 경우는 차분한 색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차분보다는 화사한 느낌이 더 강하게 되는 것 같고요. 딱 발랐을 때는 촉촉하면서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고 겨울철에 사용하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텍스처예요. 약간 그 어퓨의 앰플광 쿠션 아시나요, 여러분? 제가 예전에 구매했었던 건데 그 네모나게 생긴 게 있거든요. 그 쿠션이랑 좀 느낌은 비슷하되 좀 더 얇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촉촉하죠? 실제로도 뭐라 그래야 될지 막 수분감이 얘가 수분 팡팡 터진다고 되어 있었거든요, 설명에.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수분광 느낌은 아니고요. 살짝 앰플광 느낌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수분광처럼 그렇게 막 촉촉하니 가벼운 느낌은 아니에요. 대신에 그만큼 커버력 있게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겨울철에 사용하기에는 좀 더 묵직한 게 좋죠. 그리고 코 부분 같은 경우도 모공 커버 굉장히 잘해주고요. 그리고 크리미한 제형인데도 불구하고 막 찍힘이라든지 이런 게 크지 않아요. 나는 이게 텍스처 진짜 좋다. 약간 겨울철에는 이렇게 좀 크림 느낌 나는 텍스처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얘는 밀어서 사용하면 안 돼. 딱 미니까 이게 딱 부드럽게 싹 이렇게 해주는 느낌이 아니라 보송하거든요. 거품은 이렇게 보슬보슬. 그래서 쿠션을 좀 벗겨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토도도독 쳐서 내용물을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쵸? 색상 차분하지 않죠? 얘 약간 화사한 22호 톤인 것 같아요. 그렇다고 부담스럽게 막 화이트한 느낌은 아니지만 얘 진짜 예쁜데? 데일리로 사용하기 진짜 좋다. 얘는 지성분들보다는 저처럼 수부지분들이나 건성분들이 좀 좋아할 것 같은 쿠션이에요. 겨울철 쿠션으로 안성맞춤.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느낌. 어떤가요, 여러분? 커버 굉장히 균일하게 됐고요. 촉촉한 앰플광 느낌으로다가 마무리된 걸 보실 수가 있죠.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이게 앰플광이시다. GIVERNY 밀착 커버 쿠션 02 페탈 베이지. 얘는 세미 매트한 질감이라고 하더라고요. 발라볼게요. 쿠션 퍼프 달라 달라. 여기는 약간 보슬보슬하니 기공감 탁 느껴졌는데 여기는 굉장히 지금 기공감 하나도 안 느껴지거든요. 납작납작 밀착력 짝짝짝 달라붙게 만들어주는 거죠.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면 오, 훨씬 더 양이 더 잘 발리긴 하네요. 안에 생긴 게 좀 다르다.
촉촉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화이트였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전체적인 면이 꽉 차 있어요. 확실히 이런 제형이 수분감을 좀 더 싹 이렇게 해주는 있어요. 그래요 여러분. 같은 브랜드에서 좀 다른 제형을 낼 거면 요 정도 요렇게 확실히 차이점이 하나부터 10까지 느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발라보기 전에 가까이서 와야 될 것 같은데요. 발라볼게요 한번. 와, 여기가 쿨링감 더 세. 봐봐 여러분, 이거지. 세미 매트 여기가 탁 커버 탁 이런 느낌이잖아요. 소리보다 달라. 지금 나 밀착시킬 거야. 그 입 다물어 이거 사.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쫀쫀해 쫀쫀. 근데 겨울철에 어쩌면 이런 쿠션 사용하잖아요 여러분. 커버도 극강으로 되는데 반면에 또 뭐다 뭐다? 지속력까지 완전 밀착으로 잡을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리고 세미 매트하게 마무리감이 된다고 했는데 바를 때는 이게 세미 매트하게 마무리가 돼? 할 정도로 굉장히 크리미하고 쉽게 쉽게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흡수를 그렇게 많이 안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을 찍고 그 양을 올리는 건데도 불구하고 양 조절해야 되겠다. 죄송해요. 한번 이렇게 턴 다음에 올려볼게요. 오, 근데 지금 거울로 봤는데 세미 매트해요 여러분. 광이 없어. 여기는 지금 이렇게 반사광이 싹 생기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광이 없어요. 코 부분 바를게. 그리고 이런 끝에 부분을 딱 이렇게 스펀지 접어가지고 뭔가 겨울철에 크림 같은 경우도 좀 풍성한 걸로 많이 바꾸잖아요. 고영양. 그런 걸로 스킨케어 꼼꼼히 해주시면은 겨울철에 사용해도 요 정도까지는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반대쪽하고 여기를 보면은 확실히 세미 매트한 쪽이 모공 커버가 더 잘 되는 느낌이 있긴 하네요. 근데 딱 이렇게 보니까 조금 뭉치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요. 이게 매트하게 처음부터 탁 잡고 탁 잡고 탁 탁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군데군데 뭉쳐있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쿠션을 사용하실 때는 잘 펴가면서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모공 커버 끝내주게 잘 된다 이거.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느낌. 완전 세미 매트하죠. 광이 하나도 안 보이는 느낌이에요. 짜라란. 근데 커버 진짜 균일하게 잘 됐고요. 저의 이런 붉은기 있는 여드름 흉터들도 잘 커버를 해준 것 같아요. 그리고 모공 커버가 진짜 잘 되네요. 이렇게 가까이서 봐도 모공 하나도 안 보이죠? 반면에 이쪽은 모공이 살짝 보이죠? 촉촉하니. 루나 에센스 크리스탈 쿠션 23호 미디움 베이지. 제가 왼쪽에 사용할 쿠션은 루나 이번에 에디션 아주 광이 차르르 흐르는 쿠션인데요. 여기 안에 기획 세트로 얘도 들어있더라고요. 그립톡. 저는 사실 처음에 보고 이렇게 하는 건 줄. <laughs> 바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르르 차르르 열어보면은 와우, 퍼프 진짜 크게 만들었다. 이거 봐요 여러분. 세 개가 넉넉하니 들어가요. 인심 좋은 루나 아니야? 안에 용기는 스펀지. 오, 저는 에센스 쿠션인 줄 알았는데 스펀지가 들어있네요. 한번 찍으면 요 정도 촉촉하니 올라가겠다. 바로 이쪽 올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좀 차르르 차르르 윤광처럼 갖고 왔죠. 한번 꼭 이렇게 이쁘게 올려주면 와우, 미디움 베이지지만 화사하다. 이렇게 한번 찍어주고 양을 좀 덜어내줄게요. 그 다음에 두드리면 와우, 얘 진짜 얇네요. 쿠션이 얇게 얇게, 와 진짜 촉촉하다. 제가 지금 스킨케어 루틴 영상을 찍고 와가지고 굉장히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긴 했지만 이 쿠션 자체도 수분감이 굉장히 많은 쿠션이네요. 이렇게 진짜 차르르 차르르 아니야 이 정도면? 내 피부가 차르르 차르르인가? 그래도 겨울철에는 또 저처럼 수분광 이렇게 뿜뿜하게 스킨케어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리고 이 색상이 제가 약간 밝은 22호거든요? 진짜 자연스러워. 그리고 촉촉한 쿠션인 거에 비해서 찍힘이랑 이런 부분들이 크지 않아요. 와, 얘 진짜 촉촉하게 올라가. 약간 오늘 광 쿠션답게 잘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요. 번떡번떡. 얘 약간 물광 피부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이름이 에센스 크리스탈 쿠션이잖아요. 피부에 에센스를 바른 것처럼 촉촉하니 잘 올라가는 쿠션인 것 같아요. 딱 겨울철에는 진짜 이런 쿠션 사용하고 싶잖아요. 뭔가 매트한 거는 여름철에 있었으니까 이제 촉촉 수용해자요 일어나라! 약간 이런 느낌이죠. 이런 촉촉한 쿠션은 또 모공 커버를 또 기가 막히게 잘해주죠. 근데 얘 진짜 찍힘이랑 이런 부분들이 거의 없다. 딱 이렇게 올렸을 때 깔끔하게 싹싹싹싹 올라가는 느낌? 그리고 이런 촉촉한 쿠션들은 좀 얇게 표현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밀어서 쓰면 돼요. 그리고 밀착력. 얘는 진짜 뭐 말이 필요 없네. 말이 필요 없어. 그냥 촉촉이 쿠션이에요. 촉촉이 쿠션. 다만 이제 머리카락이 기신 분들, 난 머리카락 달라붙는 거 진짜 극혐이 하시는 분들은 살짝 힘들 수 있는 제형. <laughs> 이렇게 번떡번떡 해가지고 머리카락 착 그러면 싹 이렇게 붙는 거죠. 근데 얘 사용하면 와, 너 피부 요즘 진짜 촉촉하니 좋다 라는 소리를 꼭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완벽 커버는 힘들다. 제가 말했잖아요, 처음에 얇게 얇게 올라가는 쿠션이라고. 근데 또 얘를 커버력을 높인다고 높아질까요? 촉촉이 쿠션이라. 이런 촉촉한 쿠션들은 또 두꺼워지면 바로 티가 나잖아요. 이런 부분들 한 번 더 레이어링. 커버력이 쌓이는 느낌이긴 하다. 다만 묻어남이 굉장히 클 것 같기는 해서 얘는 여기 퍼프에다가 먼저 픽서 있죠, 여러분. 픽서를 뿌린 다음에 같이 이렇게 올려줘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유지력을 좀 더 높이고 싶은 분들은 그런 꿀팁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마무리. 확실히 촉촉한 쿠션이라 찍힘이 아예 없을 수는 없다. 그리고 이런 끝에 부분들도 잘 마무리. 얘는 촉촉이라서 건들면 건든 대로 자국이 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착 밀착되기 전까지는 좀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진짜 이 윤광 너무 예쁘다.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차르르 윤광 아니야? 조명을 끄면 이런 느낌. 그래도 광 돌죠. 초확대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조명 on, 조명 off. 근데도 완전 차르르. BPC 핑크아우라 앰플 쿠션 23호 핑크 바닐라. 다음으로는 연민정병 걸린 후니언이 사용할 쿠션인데요. 얘가 제가 지난번에 10종 쿠션에서는 분홍 색깔 핑크 아주 형광 핑크 짱 이거 사용했었잖아요. 이번에는 퍼플이에요. 퍼플. 똑같이 퍼프 넉넉하게 나왔고요. 제가 얘를 딱 봤는데 완전 앰플광 차르르라고 돼 있는 거예요. 윤광이 막 반짝반짝 빛난다 올리브영 이렇게 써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놓칠 수 없다 싶어서 가져왔죠. 또 촉촉성애자로서 써줘야 되거든요.
안에를 보시면 역시나 이렇게 핑크빛의 파운데이션이 들어있어요. 아, 근데 지난번 사용했을 때 컬러감이 좀 밝긴 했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 얘는 좀 꾹 찍어야 되나? 요 정도 찍혔어요. 얼굴에 바로 올려봅시다. 와, 엄청 시원해. 가까이서 해볼게요. 이거 봐. 이게 달라 달라. 난 뭔가 달라 달라 yeah. 뭔가 루나는 촉촉하니 에센스 올릴게요. 리퀴드 약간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빠딱빠딱 광이잖아요. 여기는 퍼프가 쫀쫀하게 지금 잡아줘요. 짠짠 소리 들리죠? 여기는 쿠션을 뭔가 얹는 느낌이었다면 여기는 밀착시켜. 확실히 이렇게 밀착시키는 느낌으로 발리면 지속력에서 우수할 수밖에 없어. 얘 근데 진짜 쫀쫀하네. 근데 이렇게 색상을 보니까 바닐라긴 한데 핑크 바닐라잖아요. 전체적으로 화사한 핑크빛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옐로우 톤인 분들이 사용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홍조 피부다 보니까 뭔가 지금 제품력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이런 색상 면에서 좀 손이 안 갈 것 같은 느낌은 들거든요. 그리고 커버력 같은 경우도 쫀쫀한 제형에답게 잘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요. 여기도 근데 광이 차르르 돌기는 하죠. 근데 반대편에 비해서 물광 느낌은 아니고요. 여기는 윤광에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좀 더 고급스러운 광 느낌인 것 같아요. 확실히 이런 데서 좀 name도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는 진짜 딱 봐도 에센스 광이잖아요. 여기는 앰플 광, 뭔가 쫀득쫀득하고 밀착력 짭짭 이런 느낌. 그리고 얘는 뭔가 여기는 묻어남이 확실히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처음부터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런 느낌은 안 들어. 그냥 쫀쫀하게 잘 잡아주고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쿠션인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이 색상 컬러만 호불호가 조금 있을 것 같고 이런 제형이라든지 이런 거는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성분들도 이 정도의 광은 부담스럽지 않게 쓸 수 있잖아요. 그리고 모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막 완벽 커버는 아니지만 막 그런 거 있잖아. 모공이 지금 개눈 감추도 사라졌다 이런 건 아니에요. 모공이 보이긴 한데 부각은 전혀 없어. 근데 반대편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뭔가 모공이 좀 확실히 촉촉하게 에센스처럼 들어가 있다 보니까 모공들이 잘 보이긴 보이거든요. 그런 차이점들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색상 컬러 좀 더 그냥 옐로우 베이스로만 내주지. 이게 아무래도 타겟층이 30, 40대 분들을 위한 쿠션이다 보니까 연민정님, 이유리님 사랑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핑크 이렇게 화사한 색상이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앰플광. 반대편이랑 뭔 차이인지 아시겠죠? 조명 끄면 이런 느낌. 그래도 이 고급스러운 윤택감은 있죠. 근데 확실히 반대편에 비하면은 차르르한 윤광은 좀 덜하다라는 거. 그리고 모공 부분들도 확실히 이쪽 부분에 비하면 모공도 잘 안 보이죠. 괜찮아, 괜찮아. 딱 괜찮아. CMP 프로폴리스 앰플링 쿠션 내추럴 베이지. 이 쿠션의 경우는 제가 겨울 쿠션으로 항상 추천하던 바로 그 CMP 프로폴리스 쿠션인데요. 제가 이 쿠션을 다 썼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 첫인상을 얘기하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퍼프는 이렇게 생겼어요. 상당히 흡수도 잘하고요. 뭔가 찰떡같이 피부에 올려주는 표면을 갖고 있는 퍼프예요. 흡수도 잘하고 내뱉는 것도 잘 뱉고 안에는 스펀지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굉장히 고급미 낭낭하시다.
가볍게 한번 찍어도 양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너무 세게 찍으시면 양 조절을 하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얘는 양 조절 해줘야 된다. 그럼 바로 이쪽에 올려볼게요. 올리면 이런 느낌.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그래서 한번 찍은 다음에 저는 진짜 살살 통통 했는데도 뭐 이렇게 나왔다? 이만큼 덜어볼게요. 그리고 펴바르기. 일단 피부가 두꺼운 부위부터. 이래요 여러분. 겨울철에 뭔가 팡팡팡팡팡 촉촉한 쿠션 두드리고 나가고 싶다 할 때 괜찮은 쿠션. 커버력 괜찮고요. 밀착력도 나쁘지 않고 뭔가 파운데이션을 올린 것처럼 그런 쫀쫀함도 어느 정도 갖고 있는 쿠션이에요. 제가 얘가 좋았던 점은 한겨울이 되면은 저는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지거든요. 약간 스킨케어를 바로 안 하면은 찢어질 것처럼 당기는 그런 느낌이 강한데 이 쿠션은 그런 상태에서도 굉장히 촉촉하니 피부가 답답하지 않게 올려주는 쿠션이어가지고 제가 2년 전에 이 쿠션만 사용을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제 예전 get ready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그리고 이거는 23호 내추럴 베이지인데도 불구하고 색상 굉장히 자연스럽게 예쁘죠. 옐로우 톤이기는 한데 살짝 화사한 느낌이 들어가 있어서 여드름 갖고 계신 분들, 저처럼 되게 흉터 낭낭하시게 갖고 있는 분들은 잘 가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공 커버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잘 해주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촉촉이 쿠션 중에서도 좀 상위 클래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얘가 좀 가격대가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값어치를 하는 쿠션이라서 우리 어머님들한테 제가 추천드리는 쿠션이거든요. 뭔가 어린 학생들이 좋아할 그런 패키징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학생 친구들한테도 좋다고는 얘긴 하지만 뭔가 적극적으로 권하진 않는데 엄마 나이 때 우리 3, 40, 4, 50 분들한테는 진짜 이만한 쿠션이 없어요. 그 말은 뭐다 백화점 쿠션만큼 좋다라는 거죠. 제가 최근에 리뷰한 쿠션 중에서 맥 쿠션 있죠 여러분. 맥도 굉장히 좋았는데 약간 비슷한 느낌이면서 커버력이 살짝 더 올라가고 조금 더 풍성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맥은 가벼운 느낌까지 있어가지고 정말 최상이었는데 얘는 그것보다는 뭔가 쿠션이 발리는 촉촉함이 있어서 살짝 더 양이 많게 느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피부에 올라가는 양이. 맥을 10점 만점 기준이라고 든다면 얘는 한 8.9 정도는 할 수 있는 쿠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히려 커버력을 중요시하는 친구들은 얘를 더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커버력이 필요한 부분 한 번 더 레이어링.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완벽하게 커버력이 올라가고 있기는 한데, 그리고 마지막 터치. 건성분들한테는 이만한 쿠션이 없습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근데 확실히 촉촉한 쿠션이라서 이런 붉은기 같은 부분들은 100% 커버는 힘들어요. 그치만 커버력은 굉장히 높은 편. 제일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진짜 촉촉하죠? 커버력 진짜 좋고 윤광, 완전 물광 느낌은 아니고 앰플광 느낌. 조명을 이렇게 꺼도 이렇게 차르르한 윤광이 흐릅니다.
에이프리스킨 퍼펙트 매직 커버 핏 쿠션 22호 핑크 베이지. 화사한 피부를 원하십니까? 핑크 베이지 발라볼게요. 얘는 22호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약간 밝은 톤, 밝은 23호 분들은 딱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고요. 어머! 얘 퍼프 진짜 가볍다. 뭔가 기공감이라고는 전혀 느껴지지도 않고요. 진짜 가벼워, 진짜 가벼워. 호불호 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퍼프인 것 같아요. 으이? 얘 안에 진짜 신기하네? 이거 뭐야 이거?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신기하죠? 이게 어떻게 사용하는 거야? <laughs> 아, 여러분 여기 히알루론산이 함유된 수분 에센스 세럼이 67% 함유되어 있대요. 촉촉하게 커버가 된다. 24시간 잡티 커버. 수분 세럼 베이스. 얘 그냥 꾹 누르면 되는 거야? 아, 눌려 눌려. 눌려 눌려. 한 번 하니까 이렇게 발렸어요 여러분. 얼굴에 바로 올려볼게요. 이 안에가 굉장히 신기하다. 뭐야 뭐야. 시원할 줄 알았는데 진짜 시원하네. 이렇게 올라가는 거 맞아? 올라가는 건가 봐. 어때요 여러분? 아니 이게 발리는 게 보이거든요? 얘가 진짜 여기 한번 올려볼게요 여러분. 오! 커버력 있게 올라가죠? 지금 여기 잡티 있던 거 사라졌죠? 신기하게 올라가네? 이렇게 또 양을 발라볼게요. 확실히 수분 세럼 베이스라서 얘가 커버 핏이라고 해도 커버되는 정도가 확실히 약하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촉촉해요. 그리고 양 조절을 굉장히 잘해주는 쿠션이라서 이렇게 해야 되네. 처음 눌러서 그렇게 나온 거네. 적당하게 양 나오네요. 와, 근데 이거 진짜 촉촉하다. 그리고 촉촉한데 쿨링감까지 있다 보니까 지금 그런 거 있잖아. 이게 쿠션이 좋던 안 좋던 손이 자주 갈 것 같은 쿠션이야. 그런 제품들 있거든요. 저는 바를 때 기분이 너무 좋으니까 이 쿠션이 100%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그 발림성 그 느낌을 느끼고 싶어가지고 저는 발랐던 쿠션들도 진짜 많거든요. 사람 심리가 또 그래요. 화장할 때 또 행복하려고 화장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그럴 만한 쿠션이야. 제 기분 진짜 좋아. 뭔가 얘로 메이크업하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커버력도 높고. 그래서 완벽한 이런 커버를 하고 싶을 때는 이건 여드름 이런 거는 컨실러로 보완해도 돼. 어머, 가려졌어요 여러분. 얘가 핏되는 감이 없지 않아 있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계속해서 얘가 양을 뱉어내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두 번 정도 찍었는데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얘가 양을 너무 많이 뱉어내네. 계속해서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커버력이 쌓여가는 느낌이라서 커버력이 쌓이면 뭐다 뭐다 두께감도 올라간다 쿠션이라서 얘는 한번 깊게 찍고 나서 여러분 손등에 팡팡 파라파라파라팡 두드려 가면서 사용을 해주면은 더 예쁘고 얇게 커버력 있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많은 양을 함유하고 있어. 수분 세럼을 싹 잡아줘가지고 촉촉한 느낌을 갖고 있다. 22호 핑크 베이지 너무 예쁘다. 저 핑크 베이지 진짜 싫어하거든요. 너무 예뻐. 얘 핑크 막 그렇게 부담스러운 화다한 그런 게 아니야. 제가 얼마 전에 리뷰한 그 이유리 쿠션 있잖아요. 그게 나쁘진 않았는데 색상이 진짜 핑크더라고요. 약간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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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어서 저는 좀 부담스러웠는데 얘는 부담스럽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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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오늘 선택한 이 두 가지 쿠션이 거의 베스트. 겨울철에는 살짝 묻어나고 막 찍히고 막 이러더라도 촉촉한 거 사용해야 되잖아요. 빨리 건조해지니까. 또 온풍기 틀고 막 이렇게 하면 진짜 하루빨리 수분 든다. 이런 거 좋아요. 아, 얘 진짜 좋다. 마음에 든다. 어머, 어떡하니? 그리고 지금 보세요, 여러분. 여긴 약간 투명한 듯한 그런 커버력이라면 여기는 어머, 완벽 커버. 가까이서 보면 얘는 제가 말했듯이 양 조절 제가 약간 살짝 두껍게 바른 감이 있어가지고 이런 잔주름 끼임들은 조심을 해주셔야 돼요. 끼임이 있을 것 같은 부분들은 밀어가면서 양 조절을 해볼게요. 그리고 두께감이 느껴지기는 해요. 화장했어! 이런 느낌이야. 그리고 촉촉하다 보니까 더 두꺼워 보이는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아. 얘 수분 세럼을 진짜 함유하고 있는 게 확 느껴져요. 가까이서 보셔도. 그리고 이렇게 눈가 부분 있죠, 여러분. 이런 부분들은 살짝 한번 이렇게 밀어서 정리해주세요. 안 그러면 얘 잔주름에 끼임이 있을 수가 있는 쿠션입니다. 와우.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느낌. 촉촉한 쿠션인데 굉장히 커버 잘 됐죠, 여러분. 진짜 찰떡이야, 찰떡. 제가 최근에는 이렇게 반반 쿠션을 사용하다 보니까 양쪽 다 마음에 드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었는데 이거 너무 예뻐요. 마음에 들어. 초크초크함과 커버력을 같이 잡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를 구매해보세요. 메디큐브 제로 캡슐 쿠션 23호 내추럴 베이지. 제가 이번에는 메디큐브 쿠션 2종을 리뷰할 건데 지난번에 촬영을 다 완성을 했었거든요. 근데 날아갔어요. <laughs> 그래서 좀 더 솔직하게 좀 더 자세하게 리뷰를 해드릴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합니다. 그럼 바로 이것부터 사용해 볼게요. 제가 그때 기억으로는 얘가 두 제품 다 좋았어요. <laughs> 어머 세상에. 퍼프 지금 안 찍혀도 찍혀있죠, 여러분. 요렇게랑 캡슐 모양이 안에 찍히거든요. 내부를 보시면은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지금 제가 케이스를 버려서 그런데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 성분 자체에도 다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한번 이렇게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저는 이게 좋았던 게 양 조금만 덜고 처음에 발랐을 때는 색상 자체가 조금 옐로우 베이스가 너무 진하고 살짝은 어두컴컴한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었는데 막상 피부에 바르잖아요. 그럼 안에 있는 이 컬러들하고 이게 또 묘하게 섞이면서 피부톤에 착 찰떡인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얘는 투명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은 절대 아니에요. 커버력도 어느 정도 갖추고 있고 이 퍼프 자체가 얇게 텍스처를 올려주는 퍼프는 아니거든요. 이게 쫀쫀한 거랑 달라. 이게 피부에 쫙 달라붙는 그 느낌은 아니고 굉장히 퐁실퐁실하면서도 얘가 부드럽고 밀착력 있게 이게 힘을 균등하게 싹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우리 소파에 앉을 때 푹신하잖아요. 푹신한 쫀득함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발랐을 때 아쉬울 수 있지만 상당히 밀착력 있게 촉촉하게 겨울철에 사용하기 좋은 쿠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쿠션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친구한테 하나 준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거 진짜 좋아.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진짜 어우, 끝내줘요, 끝내줘요. 그리고 그때 전 이걸 사용을 하고 지속력 테스트도 해봤었는데 정말 완벽하게 철박 지속력까지는 아니었어요. 아무래도 조금 두껍게 올라가고 유분기도 균등하게 있다 보니까 좀 무너짐이 있긴 했지만서도 더럽게 무너지지 않았고요. 최대한 깔끔하게 유지가 되면서 무너지는 거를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몽글몽글하게 안 뭉치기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스킨케어를 좀 더 moisturizing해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완전 확대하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잘 발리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레드 쿠션에 비해서 얘가 좀 더 세미 매트예요. 얘도 촉촉한 편이기는 한데 겉 표면이 살짝 세미 매트하게 올라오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깐달걀 같은 그런 광이 돌아. 드라이 드라이. <laughs> 이렇게 발렸습니다. 아, 근데 제가 갑자기 TMI 살짝 할게요. 쿠션 리뷰에서. 이틀 전에 친구들하고 월미도를 갔다 왔는데 그날 화장을 14시간 정도 하고 있었거든요. 정말 오랜만에. 그랬더니 이쪽 피부가 되게 뒤집어졌어. 아휴. <laughs> 속상합니다. 완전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런 느낌. 제가 왜 깐달걀이라고 했는지 아시겠죠? 매끈하게 발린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메디큐브 레드캡슐 쿠션 23호 내추럴 베이지. 지난번에 리뷰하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마음에 쏙쏙쏙 들어왔던 쿠션 제품인데 얘도 진짜 촉촉해요, 여러분. 얘는 안쪽에 핑크 색깔이 이렇게 들어있죠. 제 기억에 완전 아, 쿨링감 낭낭스 마라. <laughs> 죄송해요. 낭낭스 낭낭스. 진짜 촉촉해요. 그리고 컬러감 느낌이 좀 다르죠? 여러분 보이세요? 지금 딱 바르자마자 광 자체가 이쪽이랑은 상당히 다르죠? 여기 진짜 촉촉하게 딱 올라왔죠? 지금 딱 바르자마자 촉촉하니 쫀득하니 이렇게 너무 예쁘죠? 약간 이거 그런 느낌이잖아. 우리 페이스북에서 쿠션 광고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촉촉하게 커버력 있게 쓱 올라간다, 그런 느낌으로 할 때 보여주는 아 진짜로 굉장히 예뻐. 커버력도 좋죠. 이쪽 커버력을 딱 하는데 웬만한 게 커버가 되죠. 그리고 이마 여드름 지금 가려지는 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 메디큐브는 뭔가 근데 이게 광고 모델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유느님께서 광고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모르게 신뢰감이 <laughs> 생기고 성분도 다 좋은 걸로만 만들었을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실제로도 얘도 시카라인이 굉장히 잘 만들어졌다고 저도 알고 있거든요. 즉각적인 쿨링감이 있어서 그런지 여기가 좀 더 잘 올라가게, 좀 더 기분 좋게 올라가는 느낌이 있기는 해요. 봐봐, 이렇게 올라갈 때 뭔가 잘 메꿔주면서 올라가. 벗겨짐이 거의 없다고 해야 되나? 확실히 이렇게 폭신폭신한 질감들이 그런 장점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크림 파운데이션 바른 것처럼 굉장히 윤택감 있죠. 그리고 코 부분 한 번 더 접어서 한 번. 코엮임 걱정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저는 이제 리뷰를 해야 되니까 메꾸는 건데 이렇게 메꾸지 마시고요. 여기를 한번 그냥 싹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리고 아래만 이렇게 해줘. 그렇게 했을 때는 코엮임이 거의 없거든요. 사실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더 맞는 방법일 수도 있어요. 근데 겨울철이니까 겨울철에는 메꿔줘도 지속력 테스트에서 잘 잡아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여드름 많았는데 지금 많이 없어졌죠. 이게 쿠션 리뷰라는 게 첫인상이 좋으면은 언제 발라도 좋아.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느낌. 커버 잘 됐죠. 얘는 쿠션 퍼프랑 조합이 상당히 좋아요. 제가 쿠션 리뷰할 때 퍼프랑 궁합이 좋네요 라고 하는 제품들이 가끔씩 튀어나오잖아요. 얘도 그 중에 하나예요. 여기 안에 들어있는 파운데이션 자체도 좋지만 이 파운데이션을 더 극강으로 좀 더 매력적이게 바르는 도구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올리브영 쿠션 8종 리뷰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혹시 또 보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 하루도 후니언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And I wish that I could build a time machine. 'Cause time moves on, and now you're gone. Oh, if only I could build a time machine. I